한국의 역사적 인물 신사임당, 현명한 어머니이자 예술가. 네, 이번에는 한국 역사 속에서 훌륭한 어머니이자 뛰어난 예술가로 존경받는 위인, 바로 신사임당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뛰어난 예술적 재능 신사임당은 조선 중기의 인물로 어려서부터 매우 총명하고 학문과 예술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녀는 그림과 글씨에 능했는데 산수화나 풀벌레, 꽃 등을 그린 초충도는 섬세하고 아름답기로 유명했습니다. 신사임당은 규수 양반집 딸이었지만 당시 여성들이 그림 공부를 하기 어려웠던 시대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예술 세계를 펼쳤습니다. 그녀의 작품들은 지금도 한국의 귀중한 문화유산으로 남아있답니다. 현명한 교육, 율곡 이이의 어머니. 신사임당이 더욱 위대한 인물로 꼽히는 이유는 바로 아들인 율곡 이이를 훌륭한 학자이자 정치가로 길러낸 현명한 어머니였기 때문입니다. 신사임당은 아들에게 단순한 지식뿐만 아니라 바른 마음가짐과 인성을 가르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본보기가 되는 삶. 신사임당은 스스로 검소하고 부지런하며 매사에 모범을 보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율곡 이이는 어머니의 일상적인 행동과 자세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올바른 가치관을 배웠지요. 어머니의 가르침. 신사임당은 율곡 이이가 어릴 때부터 스스로 깨닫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고 항상 학문에 정진하도록 격려했습니다. 그 결과 율곡 이이는 조선의 유명한 학자이자 뛰어난 정치가로 성장하여 나라를 위해 큰 공헌을 했습니다. 고향을 사랑한 마음. 신사임당은 강원도 오죽헌에서 태어나 주로 살았는데 그녀의 예술 작품에는 고향 강릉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현모양처 현명한 어머니이자 어진 아내의 상징으로 여겨지지만 단순히 가정에만 머물지 않고 자신의 재능을 꽃피우고 자녀를 훌륭히 키워냄으로써 조선시대 여성의 지성과 능력을 보여준 상징적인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흥미로운 사실. 신사임당은 현재 우리나라 화폐인 오만 원권 지폐의 인물로 등장하며 그 아들인 율곡이 이 역시 오천 원권 지폐의 인물로 등장합니다. 모자가 나란히 화폐 속 인물이 된 것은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일이며 이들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보여줍니다. 이야기의 교훈. 우리 친구들, 신사임당의 이야기는 자신의 재능을 갈고 닦는 노력과 더불어 가르침에 있어서는 바른 인성과 모범이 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신사임당처럼 자신의 꿈을 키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요.